여기는 중국 재래시장인데요. 노점들도 전부 전자결제를 합니다. 우리보다 중국이 앞서가는 것이 있다면 바로 전자결제 시스템의 상용화죠. 이래야 가격 올려치기와 탈세가 사라지게 되죠. 최근 계속 문제가 되고 있는 광장시장 노점도 멋대로 가격을 책정하고 세금을 내지 않고 한류에 편승해 부를 축적하기 때문이죠. 세금 한 푼 내지 않고 어렵게 이룩한 한류와 외국 관광객들의 방문에 숟갈만 얹고 있죠. 오히려 한류 이미지만 갉아먹고 있고요. 사이비 종교도 그렇고 이런 탈세를 방치한다면 정부가 왜 필요합니까? 국민 세금은 가중되는데 이런 사이코패스 탈세범들은 계속 늘어나서 세금이 줄줄 새고 있죠. 이런 악덕 재래시장 노점상들 살리자고 일요일에 대형마트 문 닫게 했나요? 재래시장에 아케이드 지붕 올려준다고 재래시장이 현대화되나요? 돈의 흐름이 투명화 현대화돼야죠. 김영삼 대통령 때 금융실명제는 검은 돈을 막는데 혁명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명동에서 통행로 막고 한류를 이용해 돈을 갈퀴로 긁고 있는 노점상들은 서울시가 청소해주고 나라가 제공하는 물과 전기를 쓰면서 세금은 한 푼도 안 냅니다. 세무서와 서울 중구청이 노점상 단속 안 하는 이유가 궁금해요. 유명 관광지 노점상은 서민이 아니라 거의 기업입니다. 거기서 공무원들에게 무슨 이익이라도 주나요? 공평사회와 민주사회가 되려면 싹 정리하거나 세금을 징수해야 합니다. 도둑놈들이 너무 많으니 배가 불러서 시민들 돈을 갈취합니다.